라크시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내가 돌아왔다.
배치 성공. 적을 파괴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난 혼자 싸울 상대를 찾고 있.
우리에게 나중은 없.
아몬의 용사가 아몬으로부터 너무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전세를 뒤바꾸려면 그대의 병력이 주는 힘이 필요합니다.
나는
왜 한쪽 병력뿐입니까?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양쪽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담하게. 답이 필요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말해. 말해봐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변이 완료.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답이 필요해. 싸움이 시작된다. 뭐지?
변이 완료.
아몬의 혼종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아주 창조적이야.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말해.
적과 교전 중이야. 있잖아. APM을 올릴 시간이야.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뭐지? 빨리 말해. 여기까지 왔군.
동맹이 전투 중이야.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대담하게 말해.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이 달라져.
뭐지? 빨리 말해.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어서 말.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여기까지 왔군. 말해봐라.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양이 왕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하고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교전을 펼치고 있어.
주위에서 원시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그것들의 psionic 울음소리가 거슬리는군요. 혹시 여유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난 사라져 마땅하다. 군단이다.
여왕이 준비됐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여기까지 왔군. 우리에게 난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화 완료. <laughs> 너무 쉽잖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대.
에너지가 모자라.
난 계속 찾아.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적이 곧 자원이 될 군단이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여왕이 듣고 있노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난 군단이다. 대답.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어서. 뭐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빨리 말해. 자원을 실시간으로. 빨리 말해.
도시가 사정이 주어졌습니다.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인구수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기까지 왔고 여왕이 막
적 기지 하나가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흔적도 없이 모조리 먼지로 만드십시오.
전진해라. 감히 다가오는 적이 있다면 뭉개버려라.
이제 원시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말해봐. 하고 싶은.
이 싸움을 끝낼 시간입니다. 계속 힘을 주십시오. 제가 아몬의 용사를 짓밟아버리겠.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공격받고 있어.
어서 말해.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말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감히 저에게 도전하려 하는 자들에게 따끔한 교훈이 되었을 겁니다. 사령관님, 전투에서 보여주신 용맹 감사드립니다.